입니다.
네.
그야말로 스타킹 스타 육성 프로젝트 키워주세요. 첫 번째 도전자는 스타킹 무대에 섰는데 말이죠. 성별을 떠나서 정말 우리 스타킹 무대를 그야말로 멋지게 반짝반짝 빛나게 해줬던 도전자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앞으로 어떤 댄스 스포츠 선수가 되고 싶습니까?
저의 일단 목표는 국가대표고요.
네.
어, 국가대표가 된 다음에는 좀 세계적인 선수가 돼서 이런 이야기, 스토리가 있는 숏댄스를 좀 많이 해, 해보고 싶고요.
음,
세계적인 선수가 되고 싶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무대를 보면 한편의 뮤지컬을 본 듯한 감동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뮤지컬 곡인 오페라 유령에 맞춰서 멋있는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아직 어리지만 어, 진심 어린 연기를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오페라의 유령에 맞춰서 댄스 스포츠 한번 보고 싶습니까?
네.
보고 싶어요! 네! 박수 주세요!
파이팅!
In sleep he sang to me, in dreams he came, that voice which calls to me and speaks my name. And do I dream again? For now I find the phantom of the opera is here inside my mind.
Sing once again with me, I trace it. My power over you grows stronger yet. But though you turn from me to glance behind, the phantom of the opera is there inside.
와.
와.
야, 멋지다. 우와! 와.
키워주세요, 오프레 유령. 멋지게 잘 봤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두 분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웨이브 웨이브 트로트 신동 나와주세요.
아리아리아리 쓰리쓰리 봉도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안녕하세요. 오늘 꺾기가 살아있는 저만의 트로트로 여러분 주름살을 쫙쫙 펴드릴 테니까 저 좀 제대로 키워주이소.
어, 어이.
아싸!